자, 다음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합은, 자, 우선 가장 기본인 진수는 항상 영보다 커야 하더라. 따라서 x는 이보다 큽니다. 라고 하나 찾았고, 그 다음에 부등식을 좀 정리해 줄 건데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정리할 수가 있고, 요 마이너스 이도 로그 이의 사로 정리할 수가 있잖아. 그지? 자, 그럼 마이너스 로그 이의 x 빼기 이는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사보다 크거나 같다. 자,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되지? 바뀌게 되겠지. 자, 이렇게 정의가 됐을 때 밑은 이라고 일보다 큰 숫자이므로 x 빼기 진수는 큰 쪽의 값이 크게 되겠다. 따라서 x는 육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얘하고 얘 동시에 만족하는 x값의 범위는 이보다는 크고요, 육보다는 작거나 같았으면 좋겠어. 자, 이걸 만족하는 정수는 삼, 사, 오, 육 이렇게 되겠지? 자, 그래서 여기 십이고 여기 팔이니까 십 더하기 팔은 십팔로 답은 사 번이 되겠다.